최고의 사운드를 위한 컴퓨터 스피커 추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노버 TS33 유선 및 블루투스 5.0 스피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5.0 기술을 채용하여 안정적이고 빠른 오디오 신호 전송을 제공합니다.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로 영화나 음악을 즐길 때 몰입감을 높여줘요. 또한 활성 노이즈 취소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차단하여 음악이나 통화에 집중할 수 있답니다. 전체 범위 오디오 크로스오버를 통해 선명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요. USB 전원 공급 장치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3.5mm 표준 플러그를 통해 모든 오디오 소스에 연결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레노버 TS33 스피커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 USB 전원 블루투스 스피커는 정말 훌륭해요. 컴퓨터 스피커로 사용하기에 딱 좋고 블루투스로 무선으로도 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 사이즈도 작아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고 6W의 강력한 출력으로 음질도 좋아요. 블랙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이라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USB로 전원을 공급받아 휴대폰이나 아이패드와도 연결이 쉬워요. 무게도 가벼워서 실용적이에요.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외출이나 집에서 음악을 즐기고 싶을 때 이 USB 전원 블루투스 스피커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스피커 PC 사운드 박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스피커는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를 지원해서 몰입형 오디오 경험을 선사해줘요. USB로 간편하게 구동되고 LED 빛이 내장되어 어둠 속에서도 찾기 쉬워요. 또한 휴대용 스피커로 여행이나 원격 작업에도 딱이에요. 제품 크기는 64, 61, 86mm이고 무게는 265g이에요. 50mm 이의 경적 사양과 1.3m의 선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전원 스위치가 없는 점을 제외하면 좋은데 가격 대비 훌륭한 사운드를 제공해요. 이런 멋진 스피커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함께 음악을 즐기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